안녕하세요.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중심성 망막염으로 인해 불편함이 있는 고객님의 시력 개선을 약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시력 체크를 하고 개선 드렸는데요. 망막 질환이 있게 될 때 생활 습관을 고칠 수 있는 또는 생활 습관을 잘 가지게 되면 망막에 스트레스를 덜 주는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바쁘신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만약에 바닥에 물건이 있을 때 어떻게 물건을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선생님 공이 있습니다. 공을 바닥에 놔뒀어요. 그럼 공을 잡아야 될 때 또는 뭐 신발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망막 질환이 있게 될 때 선생님 어떻게 이걸 잡으십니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예. 네, 이렇게 상체가, 예, 다시 한번 잠깐만 바닥에 놓고 있으면은 머리가 이 등보다 낮게 있는 상태. 예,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올라오시고요. 이렇게 잡을 수도 있지만 추천은 머리, 머리가 상체보다 많이 숙여지는 이런 상태가 되지 않도록 상체를 가능하면은 세우시고 밑에 바닥을 보고 다리를 굽혀서 이렇게 잡도록 이렇게요. 가능하다면 머리를 숙여서 잡게 되면 혈압이 높아지게 되고, 혈압이 높아지게 되면 망막에 압력이 증가되고, 압력이 증가되면 안압 상승으로 인해서 망막에 데미지, 스트레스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있는 걸 볼 때는 이렇게 가능하면 상체를 세우고 이렇게 줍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만약에 응용을 했을 때 신발이 풀렸어요. 신발끈이 풀렸습니다. 신발끈이 풀린다고 했을 때 신발끈이 풀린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여기 올리셔도 됩니다. 신발끈이 풀어졌다 하면은 지금처럼 신발끈을 향해서 이렇게 바닥을 숙여서 고개를 숙여서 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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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을 매게 되면은 또 엄청 피가 쏠리죠. 그럴 때는 선생님 지금 하는 것처럼 예, 상체를 약간 세운 상태에서 신발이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발을 올려서 가능한 본인의 머리가 덜 숙여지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피트니스, 헬스 또는 운동을 하게 될 때도 이런 운동이 있죠. 팔을 쭉 펴고 바닥으로 쭉 내려서 발끝까지 쭉 닿아주세요. 아, 아, 됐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게 될 때 또는 요가 중에 다양한 바닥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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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리와 허리를 이완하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운동이 있는데요.
이렇게 유연성을 주게 되는 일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상체를 숙여서 바닥 쪽으로 머리가 내려가게 하는 것보다는 직접적으로 저만 할게요. 앉아 계세요. 이렇게 바닥에서 상체를 이렇게 세우고 스트레칭을 점점 점점 아, 자, 아, 자, 굳어서 안 잘 안 돼. 이런 식으로 머리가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해가지고 머리 쪽으로 압력이 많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영을 하게 될 때도 위쪽에서 자유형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은 좋겠지만은 깊은데 잠영하는 거 있잖아요. 바닥을 이렇게 바닥으로 잠영을 해가지고 수압을 많이 겪게 되는 것도 안압이 높은 경우 녹내장, 망막열공, 망막박리, 망막색소 변성 이렇게 다양한 망막에 대한 부담이 있을 때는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망막 질환이 있다 하더라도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는 시력, 눈부심을 줄여주는 시력, 겹쳐 보이거나 잔상이 있어 보이는 것을 좀 더 줄여주는 맑고 깨끗한 세상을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실 텐데 영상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끝.